아까 전 현대차하고 똑같은 관점이라고 보면 돼요.
어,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도 어닝쇼크에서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 그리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작년에 땅콩 <laughs> 이슈에서 이제 좀 회복되는 국면.
피넛, <laughs>
뭐 이렇게 좀 일단 그러니까 결론은 일단 1차적인 어떤 큰 그림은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작년에 좀 짓눌려 땅콩 이슈에서 좀 짓눌렸던 투심이 이제는 조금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KCGI가 지분 인수를 하게 되면서 지금 국민연금까지 지금 주주권에 대한 얘기가 나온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이슈가 나올 때 뭐가 있냐면은 항상 M&A 이슈까지 같이 가요.
음,
그래서 경영권 분쟁까지 연결이 되는데 아마 그래서 이런 이슈들 때문에 아마 한진칼하고 대한항공하고 다시 한번 이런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슈가 조금 생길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복합효과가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장거리 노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해외 장거리 노선 특화가 되어 있거든요.
음,
델타항공하고 조인트 벤처를 만들게 되면서 해외 장거리 노선의 어떤 수익이 반영될 가능성. 근데 요건 좀 뒤로 좀 밀어야 될 것 같고요.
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악재 해소 그리고 이제는 경영권 분쟁 가능성, 요 두 가지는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가격대를 한번 짚어보게 된다라면은 일단 요 종목은 실적으로 보게 되면은 요 종목도 지금 1조 원대 영업이익이 분기 기준 죄송합니다.
네.
연간 기준 할 때 1조가 벽이거든요. 근데 그 벽이 딱 4만 원 구간이에요.
네.
그래서 많이 올라도 1차적으로 먼저 4만 원 구간을 먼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부터 4만 원 구간도 조금은 높아 보여요.
음, 네.
그런데 일단 4만 원 구간까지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뭐 33,000원 정도 일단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